나이스!
나이스! 야, 크다. 빠가, 빠가.
칠자네. 에이, 뭐 마리수가 중요합니까? 사이즈가 중요하지.
왔다! 야, 좋아, 좋아. 사이즈 좋다. 자, 낚아먹고의 강범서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또 멀리까지 나왔습니다. 여기 어디냐면 인천 영흥도입니다. 자, 제 친한 동생인 초대를 했는데요. 어, 인천에 지금 핫하다고 해서 참돔 타이라바가 핫하다고 해서 제가 여기 나왔습니다. 오늘은 제가 과연 몇 센치의 참돔을 잡을 것인지 <laughs> 여러분도 한번 지켜봐 주십시오.
야, 농어?
농어? 어우,
삼치인데? 삼치야, 삼치. 어제 배에서 한 삼사십 마리 참돔만요.
대략 사이즈는?
사이즈는 사자, 기본 사자예요.
어,
인천은 기본 사자, 그리고 여기서는 서해 거는 빠가가 칠십 센티미터 이상이 빠가라 그러는데 아직 인천 영흥도에서 칠십 이상은 낚아보지 못했습니다.
남해 거랑은 좀 틀리네. 남해는 이제 팔십 이상을 이제 빠가라, 빠가라 하는데, 어, 영종도는 이제, 영흥도, 영흥도는 <laughs> 계속 헷갈려, 나 왜.
팔십 이상, 그죠? 영흥도랑 영종도랑 헷갈리시면 안 되죠. 완전 천종인데.
자, 생타이와 타이렁의 차이점 여기서.
원래 영흥도는 타이렁이, 생타이를 쓰면 바보라 그랬어요. 원래는.
원래는.
근데 올해 지금 칠월 구일이죠, 오늘이.
음.
한 일주일 반 전, 이 주 전 기점으로 해서 지렁이보다는 생타이가 조과가 조금은 더 좋습니다. 근데 올해, 올해.
아, 올해만 그런 거야? 양태 같은데?
괜찮아, 뭐든 나와야 돼.
어, 참이네, 참, 참, 참.
참.
오, 안에 하나 걸리겠지.
오케이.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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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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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몽이 왔다, 뭐, 왔다, 왔다, 몽이 왔다, 왔어. 아, 이거 놀랐다. 어, 왔다, 왔다. 어이구, 어이구.
와우!
거기 다 도망갔네. 아이고.
와.
커, 커, 커?
이거 좀 돼요.
어, 오십 넘겠다.
예, 좀 돼요, 좀 돼요. 어? 아.
아,
아.
아, 무궁화.
띠리리리, 띠리. 지금 칠자, 팔자 나올 때래요.
아, 칠자 팔자 하는데 입질을 못 받고 있으니.
선장님이. 물 가니까 나오네.
생타이어?
어디요?
옆에.
여기 지렁일 거야, 아마.
아, 살짝 두 마리 껴?
껴요.
어, 왔어, 왔어?
누가 와요?
너, 아니야?
안 하는데요? 뭐야, 왜 그래? 오, 태민 손맛 제대로.
오, 야. 아, 저 고기, 야, 크다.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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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저 봐, 육십오, 육십오 넘지 않아.
육십 안 돼요, 저거. 사자 후반이네, 사자 후반. 나이스!
나이스! 야, 크다. 나 저런 거 손맛 언제 봐?
릴링도 안 돼, 지금. 어? 손은 저쪽으로 가 있어, 지금.
큰일이네.
아, 나 저, 어, 저 끼면 바로 갈 것 같은데. 바로 그냥 손 갈 것 같은데. 어, 싱싱하네.
오. 빰, 빠바밤. 지나갈게요.
저 멀리 보이는
네, 지금 현재 여기는 영흥도에서 출조해서 풍도와 승봉도 사이 포인트입니다.
나의 고기.
아, 오늘 물때가 여섯물 살이라서 그런지 지금 아, 물이 너무 세요.
아, 나 고기 나온다고. <laughs>
물이 너무 세서 이런 두 가지 색상 정도, 오렌지랑 레드 계열이 지금 제일 잘 먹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이거 버리는 고기야. 아, 진짜. 아,
뭐야, 이거, 이거 낚으면서 이러면 어떡해.
아, 진짜.
아,
렁이 껴야 돼, 우리. 그러니까 이게 원래 이게 지렁이로 원래 시작된 그 낚시 기법이기 때문에. 사랑이야, 생타이는. 아, 왜 따라와, 얘는. 아, 진짜.
아, 나이스. 낚시는 안 하고 채비만 해.
우리 동네가 아니다 보니까.
응, 얄짤 없어요.
아, 차차차차차. 아, 왔어, 왔어, 왔어. 야, 비켜봐봐. 야, 비켜. 여기 걸쳐야 돼. 어휴. 걸쳐야 돼, 걸쳐야 돼.
근데 뭔데요, 그거? 참돔이에요? 아니면 놀래미예요?
아, 느낌상 거의 뭐 노래미라고 해야지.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안 비키고 있어요.
아니, 이거 그거 봐, 스쿼트 다른 거 써도 똑같은 것만 나와. 아, 뒤로 가야겠어.
그냥 지금 놀래미가 많아.
맨 화장실 옆으로 가야겠어. 바뀌질 않아. 아유. 빠가, 빠가.
칠자네.
와.
빠가다, 빠가.
칠십 된다니까요.
어, 딱 칠자네.
그죠? 아, 이것도 한 육십 넘겠다, 이거. 지렁이 화이팅!
지렁이 안 쓴다 그러지 않았어?
화이팅, 화이팅! 다 왔어요, 다 왔어. 잠시만요. 땡기면 안 돼요. 오, 좋아.
참이가.
오십오.
오, 나이스. 이거 사십인데? <laughs> 사자인데?
어우씨, 핸드폰 빠질 뻔했다.
아, 왜? 아, 이거, 이게, 이거 헤드 낄 거예요. 이거 채비 한 거 아니에요, 지금.
헤드 껴야 된단 말이야. 헤드를 안 끼고 뭐 하는 거야 지금. 장난하나 정말. 아유, 에?
스커트, 스커트.
<laughs> 아니, 좀 웃기네 진짜. 헤드를 안 끼고 채비를 하고 앉아서 낚시하려고 올라가고 있어 선수로.
밑에 뻘받친 거야, 씨. 와, 역시 지렁이.
노지렁이에요 이번에. 아, 뺐어요 이번에.
아, 지렁이. 아, 지렁이요.
지렁이 뺐어 이번에.
지렁이.
터졌어.
참이다.
된다.
Nice.
온다, 보인다, 보인다.
아유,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드디어 지금 들물 시작되면서 하나 낚았습니다. 아, 여기가 지대가 조금 얕아지는 것 같아요. 얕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올라오다가 사, 던져놓으면 살짝 넘어갔다가 리트리브 하면 살짝 걸렸다가 또 내려왔다가
장대.
또 그래.
Nice nice.
멀리서 봤네. 어, 멀리서 봤다. 상당히 멀리서 봤다. 뭐, 가, 하고 딸려가는데? 오, 왔다. 왔다, 왔다, 비인다.
참 참 참 참.
참, 참, 참.
아유, 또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오, 피나. 자자자자자! 왔죠! 왔어, 왔어.
뭔데 참이가
어? 어, 여기 있네, 있네. 어, 얘가 그 힘을 막 갑자기 덜 쓰다가 이러니까 안 가기노. 일로와. 일로와야지. 지렁이! 최고다, 지렁이!
나만 나오면 되네.
왔다! 야, 좋아, 좋아. 사이즈 좋다.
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수컷이네. 사이즈 좋네.
먹을 만한 것 같습니다.
참이다.
드디어!
어우.
드디어!
오케이.
오케이!
진짜 미친 녀석 하나 빠뜨리고 입질만
그렇게 먹이고 후킹까지 그렇게 했는데.
따먹는 입질만 당하다가 지금 너무 힘이 다 빠진 상태에서 랜딩을 하고 있어서.
저주 쓸어주세요. 오!
너 빠가야?
야!
빠가! 빠가!
야!
빠가!
우와! 예! 네 마리 필요 없습니다. 빠가 한 마리면 됩니다.
어.
어, 알겠습니다.
그러니까요. 빨리 찾아야 되네, 그거. 빨리 찾아야 돼.
알겠습니다.
똥꼬에서 고름 나온 거 보소.
바가는 아닌데 사이즈 빵 장난 아닙니다, 진짜.
한 육십, 한 이 되겠네.
와, 육십칠 예상합니다.
전 육십이로 예상합니다.
스커트 하나 내기 하실래요?
아니요.
<laughs> 아니야, 아까부터 막 사 자 되는데 육 자라 그러고 오 자 되는데 칠 자라 그러고.
<laughs>
육십, 육십 중반.
육십이.
만 원 빡. 아, 너 빨리 만 원씩.
<laughs> 묻어, 묻어. 묻고 시작해.
아, 육십 중반. 와, 나도 사진 하나 찍을 수 있다. 에이, 뭐 마리수가 중요합니까? 사이즈가 중요하지. 예. 에이, 정말 뭐 부산에서 와갖고 자꾸 지렁이 지렁이 하시다가 결국에는 뭐 안 되다가 어떻게 잘 하셨는데, 네, 축하드립니다. 예. 영흥도 참돔입니다.